요. 음, 내가 동영상을 안 찍으려 했는데 동생이 찍으라고 강요를 해가지고.
강요가 아니라 협박이었던 인간.
아, 제가 스킨을 또 바꿨어요.
나도 바꾸시. 어.
근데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있는 이유는 바로 버전과 스킨이 함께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지만 그렇. 나 서바이벌이거든?
너 말고 나. 어쨌든 추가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 겉날개도 생겼고 엔더 진주, 엔더의 눈도 있었는데
사람 살려. 어, 나 좀 주라. 나 좀 주라.
어, 여기 드래곤 머리, 엔더 상자에다가 이것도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다 진짜 이름이.
어, 오빠 머리가.
엔더 크리스탈이네. 이렇게 겉날개 끼면 날 수도 있는데, 아 진짜 거슬리네 저.
어, 나도 좀 주라. 니만 쓰냐?
추가된 것도 많은데 우선 간단하게만 설명하겠습니다.
북극꼬말.
아, 말대로 엔더 진드기도 있고, 얘는 이름을 모르겠는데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안돼, 소환하지 마! 아, 징그러. 어, 열렸다.
너만 피해본다? 맞으면 이렇게 둥둥 떠다니더라고요. 저기서도 저렇게 둥둥 떠다니고 뒤에서 중력 효과 다 떨어졌더니 혼자 떨어져 죽네.
원래 뭐야, 못생겨가지고 다크서클 있어.
아이고.
에이, 못생긴 놈아.
어쨌든 지금은 간단하게 설명한 거였는데, 이 엘더 가디언하고 이 폴라베어 북극곰도 있어요.
Blue red skin.
한번 직접 해보세요. 우선 제가 오늘 해볼 거는 드로퍼 파쿠르란 건데, 참 드로퍼하고 파쿠르하고 합쳐졌나봐요.
게다가 나의 그 나의 스킨이 못생겨진 건 오빠가 blue red skin으로 하자 해서 그런 거다.
그냥 그렇다 치고 어쨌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빠 때문에 내가 못생 어, 서바이벌.
어, 지금 이게 버전이 바뀌면서 그런지 설정이 뭔가 속도가 느려져서 제가 일부러 정지해놨어요. 여기 스폰 오류 할 때 그거 같고,
왜?
난이도 중하의 맵 드로퍼 파쿠르 아까 말한 대로 제작자는 쉬는 물, 아 기다려봐.
오빠
난이도는 평화로움 이미 돼있고, 아름다운 하늘 off, cheat 금지. 아름다운 하늘은 뭐 상관없는데 치트는 스폰 포인트만 할게요.
하늘이 아름다워.
양심적으로. 드로퍼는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오류 발견 시 네네 오류 발견하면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할 거예요. 신음을 구독? 엠 구독하면 알림 떠서 귀찮은데. 파쿠르 쉬움. <coughs> 나 감기 걸렸나 근데? 난 감기 걸린 것 같지 않은데. 어우 쉬워. 아이고 쉬워.
유적 파쿠르 난이도.
자연 파쿠르. 저기 저것도 있는데
뭐야, 벌써 자연 파쿠르야?
스폰 포인트를
아, 뜨거워! 안 돼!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죽어도 상관없어.
죽을 수 없어.
어크! 나 이걸 죽다니. 쿨럭.
나도 안 죽은걸? 나 한 번에 왔거든.
어? 뭐가 이상해 갑자기! 왜 사다리가 바, 아, 사다리가 있는데 안 보였구나 순간적으로.
저기 위험해.
괜찮아. 나한텐 실력이 있어. 어, 점프하면 머리가 부딪히네.
유적 파쿠르 어려움 아니야? 난이도.
몰라, 나 아직 안 갔잖아. 아, 한 번에 뛸 수 있는데 저 정도면. 그래, 요거하고 요거하고 거리는 똑같아. 찹!
이거 뛸 수 있는 거 맞아?
역시 난 똑똑해. 유적 파쿠르 도착했으니까 스폰 포인트를 어, 찹. 그냥 할 거면 석조벽돌로 하지 왜 하필 이끼 낀 걸로 해가지고 기분 나쁘게. 첩.
와, 나 지금 사다리에 있어.
됐어.
너무 무서워.
에메랄드 파쿠르.
오빠 나 봐줘. 나 좀 봐줘.
너 보고 있어 지금. 스폰 포인트 치고.
아, 오빠 나 지금 공중부양하고 있다?
는 기분 탓.
는 아니고 진짜 사다리.
아, 나 죽네. 아이고 뜨거워.
와, 와, 저기로 다시, 다시 돌아갔어.
나 스폰 포인트를 쪘다 쳤으니까.
오빠 나 지금 날고 있어. 사다리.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
아, 때리지 마. 진짜 때리지 마.
저기로 한 번에 뛸 수 있을 것 같다. 저 쉬운데?
아,
여기부터가 dropper네.
아, 야, 안 죽었다.
난 두 번만 했겠는데.
아, 난 dropper가 갖고 싶어. 어, dropper! 아, 아, 죽었네. 어, 여기서!
다시 죽어봐. 내가 였다가 스폰 포인트 쳤어.
캬.
다시 칠까 스폰 포인트? 이상했었는데? 스폰 포인트.
음,
잠깐 죽어! 빨리 죽어!
알겠어, 죽어.
뭐하고 있는 거야?
죽으려.
용암에 빠져 죽지 뭐하러 귀찮게 죽어.
응? 밑에 눈이.
그냥 다시 와. 뭐 또 죽게?
필요 없겠다. <laughs>
아크. 셋.
어머머.
아크.
난 왜, 난 왜, 난 왜, 난 왜.
어? 왜 안 죽지 나?
게다가 밑에가 그냥 잔디가 아니라서 어떻게
모르겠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였다가 스폰 포인트를 또 치고.
마크마스터는 되지도 않고.
돼지 돼지 군 군. dropper인가 이것도? 퐁당. 이게 더 쉬운 것 같은 건 기분 탓? 저기 탈출하는 곳이 있다. 이게 언제부터 탈출맵이었냐?
크.
이 양털 dropper?
아, 나도 드롭하고 싶다.
수시로 spawn point. 잘못 쳤네? 스폰 포인트. 하도 많이 쳤더니 이제 손에 뱉다. 첩.
아, 나 좀 어떻게 해줘.
퐁동. 그리고 레인보우 파쿠르.
일로 와서 가는 길을 만들어주든가.
아니 왜 난이도가 바뀌었어?
나 좀 살려달라니까. 아!
살려줘야 되나 말아야.
우와, 저기, 저기, 안 돼!
왜 저래 또? 또 여기 마지막으로 뛰란 거네.
블록이 많이 필요해. 블록을 잔뜩 가져와가지고.
자, 그 플레이 감사합니다. 벌써 다 깼어?
오빠, 아니, 오빠, 오빠, 나한테 물 좀 줘. 그러면 내가.
제작 시간은 여덟 시간.
오빠?
시냇물. 물 달라 해서 제작자가 시냇물이야?
나한테, 아니, 나한테 물 좀 줘봐. 한, 한 양동이만.
누르세요. 선물이 있습니다.
아직!
누를까 말까? 아, 눌렀네. 아이고, 어, 뭐가 바스락바스락 거린다. 엔드!
아, 맞아, 맞아.
아이고!
나 이거, 이거, 이 앱 해봤었는데.
이, 이, 그래?
오빠, 나 물 좀 달라니까.
에휴, 어? 맵 구경.
나 물 좀 달라고.
도트? 도트가 뭐지? 도티는 아는데.
물 좀 주시오. 물 좀 주.
이거 하는데 무슨 십 분도 안 걸려.
물 좀 달라고.
맵 구경해야지.
아, 물 달라고!
이거 알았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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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이거 명령 치는 게 아주 그냥 습관됐다, 나.
물을 달라, 물을 달라.
아, 나 뭐 하냐? 오피 뭐냐?
어때? 이거 뻥 뚫렸지?
아니, 근데 왜 넌 맨날 내 닉네임을 거꾸로 해?
자, 물 좀 줘. 물. 물. 야.
야!
요.
야요?
물.
이걸 말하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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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자! 가져가! <laughs> 떨어질 뻔. 나도 해봐야지, 그거.
아! 물. 오빠 여기다가 상자 설치하고 물 좀 잔뜩 줘.
자. 아, 맞다. 나 안 죽네, 어차피.
물 설치했어, 밑에?
음. 어.
퐁당.
맞다. 마침내 딱 높은 곳이 있어.
이 그림자만 따라가면 돼. 역시 무언가가 있어. 오빠, 나 카트 좀 주라.
아유, 맨날 우리 맨날 뭘 하고 나면은 시간이 남아. 그래가지고 맨날 이렇게 구경이나 하고 있고. 괜찮아. 이건 아주 좋은 기회야. 겉날개를 한번 써볼 아주 좋은 기회라고. <coughs> 여러분, 제가 앞 정면을 볼까요? 뒤를 볼까요? 저도 그게 고민돼요. 그냥 이대로 할까?
오빠, 오빠, 나도 좀 주라.
저도 나는 법은 익혔지만
오빠, 나도 좀 달라고.
나는 법 익히기 전엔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달라고!
아닌가? 쉬운가? 전 뭐 혼자 습득했지만 워낙 똑똑해가지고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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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게 주세요.
<laughs> 이제부터 제가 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나도 좀 올려줘.
제가 우선 나는 법을 얘기, 설명을 한 다음에 날겠습니다.
아.
우선은 앞으로 가는 걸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떨어진 도중 점프를 한번 누르면은 날아지죠. 그때는 아, 다 나도 혼자 날아요. 그때 이거 화면 갖다가 방향 조절만 하면 돼요.
얼큰.
봐봐요. 하나, 둘, 셋. 촤.
사슴벌레. <laughs> 사슴!
사슴벌레? 은근 기분 나쁘다 이거.
와, 오빠 되게 드래곤처럼 보여.
드래곤?
응, 드래곤처럼 보여, 오빠.
드래곤?
이다.
드래곤?
거기서 토끼!
난 드래곤이다! 진짜 드래곤 같아.
어디에 착지하는 거지?
쉬, 나 아직 하늘에 있어. 떨어질 기미가 안 보여. <laughs> 나 지금 얼마나 날고 있는 거지?
아, 나도 날개.
착지. 이거 지금 콧구멍에 눈이 가려져서 바보같이 보이는데 옆에서 보면 되게 괜찮습니다. 그렇다가 이렇게 설치하면은 여기 이렇게 머리가 있고요.
토끼 좀 때려줘라. 응.
시간이 남아도니까 새로 추가된 거 설명이나 할게요.
줘, 나도 좀 줘, 빨리!
여기 이렇게 폴라베어. 첩, 첩. 제가 이게 전방이라 가지고 컨트롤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곰이 귀여워요. 한번 엔더월드를 가볼까요?
아, 오빠 물 있는 대로 와. 아니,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든가.
엔더월드에 가보겠습니다.
오빠도 서바이벌로 해야지.
이제 일 인칭으로 바꿨으니까.
나도 날개 좀 달라고.
아 맞다, 날개 주는 거 깜빡했네. 새로 추가된 엔더 상자에다가 넣어서 날개. 용머리는 서비스.
우와.
폴라베어는 서비스, 상자는 서비스.
엔더 상자 뭐야 이거? 그냥 상자랑
몰라. 상자랑 무슨 차이인지 나도 모르겠어. 어, 여니까 상자 속에 엔더 진주 같은 게.
<coughs> 아무것도 안,
어쨌든 그건 됐고.
아무것도 없는데.
엔더 포탈, 엔더 진주, 엔더 눈.
아무것도 없다니까? 엔더 상자에 아무것도 없다고.
아니야, 됐어.
빨리 좀 줘, 나도.
저, 내가 상자에 넣어놨어.
상자에 없어.
있는데?
없잖아.
내가 그럼 다시 넣어줄게. 딴 데다가. 평범한 상자에다가.
점프맨.
평범한 상자 어디 갔어? 여기 있네. 헷. 자, 이제 가져가.
송아지, 송아지.
아이고, 이제 좀 있으면 또 시간 다 돼가지고 이게 또 십오 분 넘으면 이게, 아, 맞다.
오두막 위에 송아지.
이거 엔더맨을 가로놓으면 엔더월드가 안 가지더라고요. 딴 데 가서도 다 그래요.
왕, 나는, 나는 엔더 드래곤.
이렇게 세로로.
오빠 나도 잘하는데.
세로로, 아, 가로네.
오빠 나한테도 좀 줘봐. 나 잘해.
일분.
나 잘해.
안 돼, 이제 제한 시간이 다 돼가. 아, 진짜.
이것은 내 머리.
이거 가로로 넣어주면 진짜 짜증난다.
나 잘해. 오빠 이미 틀렸.
이제 여기 한 줄만 따라라. 아, 왜 상자가 나와?
오빠는 이미 틀렸어.
왜?
한 번에 성공 안 하면 안 되죠.
아니야. 아, 진짜.
안 되던데. 송아지.
따, 엔더월드가 열렸어요.
됐다.
너 먼저 가다니. 여기로 그냥 촉. 엔더 진주의 효과. 으차, 들어가자.
오빠 빨리 좀 들어가지.
예배예배예배. 되게 렉 먹었는데 핸드폰이? 괜찮아. 렉 걸려도 시간이 맨날 들어오면 어디 갇혀있더라?
나 못 나는데.
괜찮. 겉날개 있잖아 너.
겉날개로 위로 갈 순 없잖아.
한번 해보지 뭐. 쉬. 살짝 됐는데? 나 죽네? 아, 너 어디가? <laughs>
<laughs> 나도 살려줘. <laughs> 떨어져가. 오빠 빨리 블럭이라도. 어, 안돼 안돼. 스트레스 뭐.
응? 스트레스?
아니, 스트레스가 아니라 재미 재미.
데미지 아니고? 어쨌든 여기로. <laughs> 너 너무 웃긴데 불쌍해. 이렇게 보면 여기 새로 추가된 알이 어디지? 어, 여기 엔더 진드기. 참, 또 이런 게.
나 또 간다.
잠깐만요.
오빠 빨리.